그럼 윤회는 전생, 현생, 내생순이 아니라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윤회는 직선적 순서가 아닙니다. 여러 생들은 동시에 존재하며 서로 영향을 주고받죠. 여러분이 지금 한 선택이 다른 삶에 여러분에게 파동을 보내고 그들도 여러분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여러 생들은 하나의 전체 자아가 서로 다른 시점을 통해 자신을 경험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여러 버전의 자신을 동시에 살고 있는 존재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나는 전체 중 일부인가요?
맞습니다. 여러분의 에고는 전체 자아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현재 여러분은 전체의 한 측면을 집중해서 경험하고 있을 뿐입니다. 전체 자아라는 거대한 도서관에서 지금 여러분은 한 권을 읽고 있는 중이죠.
그렇다면 다른 차원에서 살고 있는 또 다른 나와 소통할 수도 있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이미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꿈, 예감, 영감, 갑작스러운 확신이라고 부를 뿐이죠. 꿈은 다른 시간선에 여러분 자신이 보낸 장면의 조각이며 직관은 다른 여러분이 선택해본 흐름의 진동이 여러분에게 도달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대한 전체 자아의 일부이며 그 전체는 여러 현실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따라서 그들 사이의 소통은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럼 어떤 선택을 할 때 가끔 이게 맞아 하고 느끼는 건
바로 그것입니다. 그 느낌은 이미 그 길을 걸어본 다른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꿈, 예감, 직관이 모두 다른 차원의 여러분과의 소통은 아니지만 여러분은 거대한 전체 자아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런 연결은 일상적으로 일어납니다. 특히 강렬한 직관이나 선명한 꿈은 다른 확률선의 자신이 보낸 진동일 때가 많습니다.
꿈도 현실과 연결되나요?
물론입니다. 꿈은 여러 현실을 잇는 다리입니다. 여러분의 다른 자아, 다른 시간선과 연결되고 여러분의 감정과 믿음을 조율하는 현실을 준비하는 작업실입니다.